있기는 분명히 있을 건데 이걸 얼마를 먹어야 되느냐. 그러니까 이 좋은 거 찾아 먹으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. 그래서 나쁜 거를 피해가자. 동필입니다.
원장님도 그 기안팔사 아시죠?
알죠, 알죠. 능력자 대 이 사람.
원래 뭐 하시는 사람인지 아세요?
만화 그리는 사람 아니에요?
어,
어.
웹툰. 아, 만화 가면 안 되지. 웹툰.
아니 이분이 삼 대 탈모 집안이어가지고 그중에 관리 방법이 탈모 주스라는 게 있던데 하수오 가루랑 검은깨랑 서리태가 들어간대요.
음, 음.
이 세 가지가 확실히 탈모에 효과가 있는 건가요?
이게 탈모에 도움을 주는 음식이라고 되어 있잖아요. 콩하고 깨 이런 것들은 검은 거하고 흰 거하고 좀 차이가 있다라고 이제 보통 이야기를 할 때가 많아요.
무슨 차이가 있어요?
그게 검은색에 안토시아닌 이런 것들이 많대요. 안토시아닌은 항산화 물질 중에 하나잖아요.
우리 몸이 자꾸 산화된다. 미토콘드리아가 원래 독자적인 생물이었는데 포유류의 세포 내로 들어오면서 뭐 그래 한다는 이런 이야기들이 있잖아요.
그리고 또 깨나 콩 요런 데는 이제 단백질이잖아요. 식물성 단백질. 그러면 이제 우리 머리카락도 케라틴이라고 하는 단백질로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깨나 콩 이런 것들이 도움을 줄 수 있다.
그럼 이거 효과 있겠네요?
어, 있기는 분명히 있을 건데 이걸 얼마를 먹어야 되느냐. 매일 한 이따만큼씩 먹으면 효과가 있으려나?
이따만큼이 얼마예요?
이만큼.
<laughs>
물론 이제 뭐 사람들에 따라서 이게 좀 더 효과를 나타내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분명히 도움되는 거는 사실이다. 도움되는 건 사실인데 얘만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는 없다.
왜 이렇게 항상 맛없는 것만 몸에 좋고.
이거 맛없어요?
어, 저도
왜 이거 단백질을 꼭 이렇게 식물성 단백질을 먹어야 되나? 동물성 단백질, 남의 살이 얼마나 맛있는데 <laughs> 뭐 고기가 그래 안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? 가정 경제에 도움은 안 되겠지만 기름기가 너무 많은 거를 지속적으로 먹어주면 아무래도 삼겹살 이런 거 먹고 나면 다음날 두피 좀 끈적하고 이렇게 뾰루지 생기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문제가 되는 게 아닌가. 적당하게 먹으면 괜찮습니다. 너무
그럼 혹시 운동하시는 분들이 먹는 닭가슴살 같은 거는?
괜찮죠. 닭가슴살 이렇게 기름지지도 않고 양질의 근육 덩어리잖아요. 그래서 그거 괜찮을 겁니다. 맛, 맛 없잖아요. 닭가슴살을 먹는 사람들은 거의 수도하는 사람 같이. 좋다고 하는 음식은요, 다 균형 잡힌 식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. 너무 달거나 너무 기름기가 많거나 뭐 너무 바싹 태웠거나 이런 게 없이 나름 이 영양소들을 골고루 이렇게 흡수할 수 있는 균형 잡힌 식단에 들어가는 음식이 다 좋아요. 그러니까 이 좋은 거 찾아 먹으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. 그래서 나쁜 거를 피해가자. 너무 기름지고 너무 달달구리하고 이런 것들을 좀 피해가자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젊은 친구들, 이렇게 빵빵한 친구들 오면은 삼겹살 먹고 싶으면 목살 먹고, 캐러멜 마끼아또 먹고 싶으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어라. 그리고 치킨 일주일에 한 마리씩 먹으면 안 돼. 그러면 엄마들이 굉장히 좋아해요. 식이 조절을 해서 그렇게 하라라고 유도를 하고, 담배 피우지 마라. 두피로 가는 혈액순환이 떨어지니까. 그러면 머리에 가는 피도 줄어든다. 그래서 모발의 성장이나 이런 데 좋지 못하다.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수술하고 나서 담배 며칠 안 피우면 됩니까? 늘 안 피우면 제일 낫지. 쉽게 이야기하시네. 그럼 쉽게 이야기해야죠. 어.
근데 맛있는 것도 못 먹고 담배도 못 피고 스트레스 받아서 더 탈모 오면 어떡해?
누가 먹지 말아요. 적게 먹으라는 거지. 적게. 이런 이야기 할 때는 항상 서두를 답니다. 이런다고 다 되진 않겠지만 조금 줄이는 게 도움은 될 겁니다 라고 하는 거죠. 그렇게 우리도 다 피해 나갈 그걸 다 만들어 두고 합니다.
그 원장님은 환자분들한테 음식 추천을 그럼 안 하시는 편이세요? 약간?
별로 안 하죠. 피해야 될 것만 이야기해주고 그냥 넘어가죠.
그래도 물어보시는 분들이.
왜 물어보는 사람들 있죠. 그래서 그런 거 앞에 대기실에 추천 음식 해가지고 이거 좀 보세요. 그래 하지. 그거 다 이야기, 우리가 식품 영양학자도 아닌데 자세한 설명은 영양사님이 하신다. 만약에 내가 뭘 하면 좋을까요? 라고 하면은 저기 기안팔사인가 그분이 하는 거 좋네요. 그렇게 해서 검은깨 검은콩 이렇게 갈아가지고 뭐, 뭐 그런 것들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. 그거 한번 해보세요. 어디까지 빠지는 거예요? 오늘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이다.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. 탈탈 털리지 말고 모발이 있을 때 지킵시다.